신성초 언제나 내 더럽히지 않을 티엄선 꽃잎으로 살로여을 했건만 내 가슴에 극한 수풀 속에 솟아오르는 구슬픈 샘물 어이할까 정산 깊은 절에 울어 끓인 종소리는 하마 있으 타요 경경이 밝은다는 빈절을 털없이 비추이고, 기한 비슷한 꽃가지에 참못 이루는 두병조차 절이 슬피 우는다. 아, 어이한 내월로 담만 내월로 지일 무상한 열반을 나는 꿈꾸느라. 그러나 나도 모르는 어지러운 티끌이 내 맘에 맑은 거울을 흐르노라. 몸은 서로가 허물만한 사과의 몸이여 현세의 어지러운 봄내가 짐승처럼 내 몸을 불고, 오 형체, 이 아리따움과 내 보석 슬플 속에 비밀한 뱀이 꾸머리는 협력의 끝없는 살림길이여. 구름으로 잔잔히 흐르는 실물소리, 지는 꽃잎도 띄워 둥둥 떠내려 부서지는 조개여 우리여, 너울너울 흘러서 창에 미치기 전에야 끊일 줄이 있을 저절로 흘러가는 널조차 부러워.